네, 저는 지금 순서가 될 때마다 지금 여호수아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좀 한번 전체적으로 이때까지 했던 말들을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수아의 여정을 보면요, 우리 1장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리더로서 이제 첫 발을 떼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위로하시죠. 정말로 이스라엘 리더로서 간다라는 거 쉽지 않은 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모세와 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할 거니까 너는 내 말에 잘 순종하라 라는 말씀을 갖고 여호수아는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홍해를 건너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시죠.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어떠한 그 갈라짐이 정말로 나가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마른 땅입니다. 우리가 걸어가기 편하게 모든 걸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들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하나님을 잘 기념하는 우리들의 <laughs> 신앙의 삶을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내가 말하는 대로 순종하라라는 것이었어요. 참 이 순종이라는 단어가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순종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부딪히는 게 바로 오늘 6장의 내용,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 참 광야에서 40년을 살고 어떠한 훈련을 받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이라는 것은 참 어떻게 보면 두렵고 떨리고 이때까지 봤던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는 또 전혀 다른 모습이었죠. 왜냐하면 그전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광야에서 지켜주셨는데 이제는 본인들이 어떻게 보면 전면전에 나와서 전쟁을 치러야 되는 상황 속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여리고성이라는 것은 어떠한 모습이었을까요? 한번 이렇게 보면요. 제가 이렇게 좀 요새 저희가 이제 작년에 우리 브링업 국제 포럼을 하고 나서 AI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좀 보면서 저도 이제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AI한테 물어보니까 여리고성은 요새화된 군사 도시고 또 행정 중심 도시라는 이런 이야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의 넓이는 축구장 한 4개에서 5개 정도의 크기고, 그리고 여리고성의 성벽의 높이는 한 15cm 정도, 15m 정도의 높이고 성벽의 두께는 2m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의 안에 있는 사람들의 수는 한 1,000명 정도 살고 있었다라고 AI가 이야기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렇게 추측을 해봤어요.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그다지 큰 성은 아니었던 거예요.
그냥 평범한 어떻게 보면 소형의 자그마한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이 성조차도, 이 자그마한 성조차도 두려웠던 존재죠. 그리고 인구를 보면요, 여리고성의 인구는 한 1천만 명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는요, 수백만의 사람이었어요. 인구수만 따지고 봐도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냥 이길 수 있는 숫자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왜냐? 자신들은 이런 전쟁에 대한 훈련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정탐꾼을 보내어 봤던 여리고성들은요, 좋은 무기 또 잘 훈련된 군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두려움이 다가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라는 것이죠. 이런 앞에 두려움과 정말 어떻게 보면 내 앞에 닥쳐있는 이 문제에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 전쟁을 치르게 하시는데 어떻게 전쟁을 치르냐 봤더니 하나님의 전략입니다. 여호수아서 6장 2절에 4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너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돌러 성 주변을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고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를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의 나팔을 불 것이며 라고 해서 흔히 얘기해서 여리고 성을 돌으라는 얘기예요. 몇 바퀴를 돌죠? 13바퀴를 돌라라는 얘기입니다. 일주일 동안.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호수아 6장 오늘 10절에 보니까 너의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라고 얘기하셨어요. 이 말은 뭐예요? 일주일 동안 그 성벽을 도는데 어떻게? 조용히 돌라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소리도 내지 말고 아무 소리도 내지 말고 너의 음성을 내지 말고 조용히 돌으라는 것이에요. 근데 저도요, 이거를 근데 생각해 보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여리고성의 크기를 이렇게 생각해 보지도 않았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렇게 그냥 선포만 했었는데 이번에 이거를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어요. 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루 동안 이 여리고성을 도는데 그럼 얼마나 걸릴까라는 걸 생각해 봤어요. 근데 한 사람이요, 그냥 평범한 걸음으로 이렇게 돌면요, 한 15분 정도 걸리는 그 크기인 거예요. 그 여리고성의 크기가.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수백만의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수백만의 사람을요, 일렬로 세우면요, 하루 안에 다 못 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하루 안에 돌 수 있는 어떠한 그 뭐야 행과 열을 맞춰서 이렇게 했을 때 앞에 서는 사람이 50명 서서 이렇게 하면요. 한 15시간에서 20시간 정도 걸린대. 그리고 그 줄을 100명으로 세우면 한 8시간 정도가 그래야지 그 여리고성을 시작에서 끝까지 걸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줄을 섰을 때 거리는요, 한 100명이 섰을 때 한 20km 이상의 그 줄이 세워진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해야 되냐? 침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돌을 때까지 일주일 동안 나의 음성을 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 여리고성을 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 한번 생각해 봐요, 여러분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내 앞에 이제 성이 있고, 여리고의 백성들이 또 군사들이 저기 안에 있는데, 제가 이제 여리고성 사람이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벗어 내 성벽에 이렇게 도는 사람들을 돌이라도 던져서 맞추면 어떡할까? 그 위에서 창이라도 던지면, 화살이라도 쏘면 어떡할까라는 어떻게 보면 두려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돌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한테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한테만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붙여줬다. 그들은 너희들 때문에 그 문을 왔다 갔다 드나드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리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하더라도 아, 정말 그럴까? 그들이 정말로 그 성을 열지 않고 성문을 열지 않고 나올까? 만약에 그 성벽에서 돌이라도 던지면 화살이라도 쏘면 얼마나 무서울까? 이런 어떠한 걱정, 근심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도 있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지만 우리가 100% 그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십니까? 한 가지, 한 부분은 어느 정도, 혹시나 하나님이, 이 방법이 아니지 않을까? 라는 어떠한 이런 근심 걱정이 있지는 않으세요? 여러분들의 삶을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정말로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갈 때 100% 순종했는지, 100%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걸었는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야. 첫날은 되게 두려웠을 거예요. 그 걷는 거 자체가. 만약에 그 여리고 사람들이 나오면 어떨까? 근데 하루, 이틀, 여섯째 날, 일곱째 날 그 일곱 바퀴를 돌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될까요?
우리 가끔 우리 신선교사님이 얘기하시잖아요. 시온성 베르크를 준비하면서 이게 정말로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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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독일에서 있는 것이 맞을까? 맞을까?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의 그 음성의 결과가, 아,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까지 이끄셨는지를 나타내는 그 고백들을 하시잖아요. 처음에는 얼마나 두렵고 힘듭니까? 그 1년째 되는 해는 아우, 이 독일 <laughs> 맨날 그러시잖아요. 내가 여기 왜 왔는가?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시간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아, 저 일주일이라는 시간은 아, 내가 왜 나의 소리를 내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이유가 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함이구나. 하나님을 더 의지하기 위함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더 순종하기 위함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전쟁은요, 군사의 숫자, 군사의 무기, 어떠한 군사적인 어떠한 그런 병법이 아니라 말씀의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지금 시대는 저는 이렇게 보면요, 너무 계산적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계산, 계산, 계산. 그래서 그 계산으로 내 결과물을 내봐요. 그 결과물에 맞춰 내가 아니면 그 일은 전혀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A를 계속 얘기하지만 내 결과물은 B이기 때문에 이 A가 된 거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가 갖고 있는 경험들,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재력들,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 못하게끔 만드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계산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산적으로 했다면, 아, 우리가 수십만의 수만 명의 사람들이 있으니 그냥 쳐들어가도 여리고를 무너뜨릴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했던 거는 하나님이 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계산보다도 내 어떠한 경험보다도 위에 있었기 때문에, 그게 더 중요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의 삶을 갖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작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겠지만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어떠한 믿음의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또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지만 또 언젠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에 그 말씀에 또 내가 잘 순종할 수 있을지, 우리는 항상 항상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처음 이야기했던 1장 1절 8절에 보면 뭐라고요? 나를 매일 묵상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이. 그렇게 그 일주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면서 어떻게, 아, 하나님이 나의 정말로 이 전쟁을 이끄시는 분이구나. 그러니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외치라고 하는 그 외침은 어떤 외침이겠습니까?
10절에 외치지 못하는데 16절에 일곱 번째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 성을 주었노라고 했을 때 이 백성들의 이 외침은 어떠한 외침이었습니까? 바로 두려움이 기쁨으로 변하는 외침이었겠죠. 그리고 불안한 마음이 평안으로 행복한 외침을 외쳤을 거고, 무서웠던 내 마음이 환희로서 정말로 행복한 외침을 외쳤을 거예요. 이게 바로 어떤 외침? 내가 정말로 이제 하나님을 경험한 외침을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어떤 마음이셨는지, 그 하나님을 정말로 경험했을 때 어떠한 여러분들의 그 흥분이 있었는지, 그 행복한 순간이 있잖아요. 내가 막 어려움 생활을 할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그 길에서 갑자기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고 평안과 환희가 있는지, 내 상황은 변한 게 별로 없는데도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거에 얼마나 그 기쁨이 있는지. 저는 이거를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 이들은 그 기쁨과 평안과 환희로 불렀던 이름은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당신은 나의 왕이고 나의 주인입니다라는 외침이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들의 외침은 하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구세주입니다라는 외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그 외침으로 통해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요. 6장 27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여호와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온 땅에 선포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신대섭 집사님이 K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 이야기로 통해서 다른 이웃들이 봤을 때, 와, 우리 신대섭 집사님은 저 시국에서도 하나님을 선포하며 살아가는구나. 그리고 만나는 중국 사람들이, 야, 너는 진짜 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 독일에서 훈련받고 있는 우리 6분이 있습니다. 이 훈련을 받아서 이제 각자의 또 자리로 돌아갈 때 돌아가셔서, 아, 나 이제 거기서 브링업 훈련 잘 받고 왔어. 이제 그래서요. 훈련을 받아서, 그래서 훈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훈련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더 경험했다면 나는 이제 그 훈련을 그 다음 삶은 어떤 삶? 하나님을 전파하고 하나님을 외치며 살아가는 자가 돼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선교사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예전에는 선교사라고 얘기하면 어떤 특별한 사람, 어느 나라에 가서 복음이 없는 나라에 가서 그대로 거기서 살아가는 사람들 선교사라고 했지만 지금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순종하는 자가 선교사예요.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우리 WCDF의 모든 자는 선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계속해서 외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을 계속 경험하기 위해서 경험하는 삶을 또한 살아야지 내가 외치죠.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외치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 말씀하신 것처럼 주야로 나를 묵상하고 나는 너와 함께하고 싶다고 계속 말씀하시고, 저도 뭐 말씀을 봐야죠. 우리도 기도를 하는 삶을 살아가야죠. 예배의 삶을 살아가야죠. 내 삶이 중요한 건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먼저 우리가 시작해야 되는 것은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지식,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어떠한 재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어려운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어려움을 또한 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또 기도해야 되는 게 뭐냐? 성령님, 나와 함께 해달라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나를 그렇게 살게끔 해달라고 우리는 매일매일을 기도하며 살아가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는 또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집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오늘 6장 너무나 멋있게 이겨요, 여리고성을. 그리고 7장에 어때요? 실패가 나타나요. 바로 실패해요. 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은 삶을 살았거든요. 하나님한테 다가가지 않은 삶을 살았거든요. 그 순간에, 한 번의 순간에, 진짜 이거 한 장 넘어가지만 성공과 실패가 바로 나와요. 이제 제가 다음번에 할 때는 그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지만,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실패의 삶이 옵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생각하신다면 정말로 더욱더 더욱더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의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 삶을 이렇게 보면 너무나 두렵고 어려운 일들이 너무나 많이 닥칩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나는 내 소리를 죽이고 내 생각을 멈추고 나의 능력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이 걸어가는 그 길, 그 길이 언제 어떻게 몇 시간, 며칠, 몇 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나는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결과에 나는 하나님이 나의 구주라는 것을 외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오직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고 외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